주방 필수템 언박싱, 쿠션 매트, 물통, 커피머신, 행주를 소개합니다. 주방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주방을 위한 DEXI 방수 주방매트. 특대형 사이즈의 충격 흡수 기능까지 갖춰 요리가 즐거워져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로체스터 트라이 와인잔 버건디 2개 세트로 우아한 와인 경험을 즐겨보세요. 720ml 용량으로 풍성한 와인 맛을 음미할 수 있습니다. 29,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 청결. 이제 걱정 끝. JSSD 빨아쓰는 목화솜 행주. 네, 20매가 13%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20매로 위생적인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부드러운 목화솜으로 흡수력도 최고. 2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 시나모롤과 마이멜로디가 그려진 사랑스러운 물통. 10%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 소풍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세요. 원터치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지금 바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네스프레소 버츄오 넥스트 캡슐 커피머신 GCV1 그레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8% 할인된 가격으로 원두 본연의 풍미를 즐길 수 있는 완벽.